이천이십오 년의 희망사항. 정치인에게 바란다. 나에게 바란다. 화개면에 사는 김영기입니다. 그리워하던 지리산에 터를 잡고 그냥 저냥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 모르며 살아온 세월이 벌써 이십구 년 차. 때론 희죽거리고 분노하며 우왕좌왕 살아가는 아저씨입니다. 정치인에게 바라는 것은 애시당초 정치 집단을 신뢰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굳이 바란다면 개인과 정파의 이익에 매몰되지 말고 민심을 살피고 공익이 뭔지를 성찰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바라는 것은 의식과 생활을 지배하는 욕망을 조금씩 덜어내며 조금 더 자유롭고 싶네요. 악양면에 사는 조정수입니다. 감농사도 짓고 쌀농사도 짓고 이것저것 하며 삽니다. 정치인에게 바란다. 넓게 보고 깊이 생각하는 백 년 후 인간과 자연 모두에게 이로운 일이 될 것인지 스스로 엄격히 검증할 줄 아는 논리적으로 대화하고 겸손하게 수용하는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바란다. 일기를 쓰자. 일주일에 한 번도 좋아. 결심을 신문 활자로 찍어 놓으면 더 나을까? 횡천면의 유경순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경기도 양평에서 농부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칠 년 전 내 고향과 닮은 강과 산을 찾아 귀촌했습니다. 마을 곳곳을 다니며 복지사로 일하는 덕에 인상, 인생 공부 진하게 하고 있습니다. 정치인에게 바란다. 군수님, 무소속으로 출마해 당선되셨을 때 박수를 보냈지요. 그런데 복당하시니 좀 실망스럽네요. 다음 공천, 선거 결과 따위는 개념치 않고 오직 국민을 위해 일해주시면 언제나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나에게 바란다. 팔십까지 신체 훼손되지 않고 질병으로 고통받지 않게 많이 자고 적게 먹자. 북천면에 사는 박날입니다. 귀촌 구 년차 아이 둘을 낳았고 아이들의 고향은 하동 북천이 되었습니다. 정치인에게 바란다. 정치는 크게 관심이 없지만 정치로 인해 피해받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마을 교육 공동체 조례 폐지의 경우 정치적 편향이 잘 받고 있던 교육제도를 갑자기 폐지해야 할 이유가 되는지 의문이 듭니다. 누구라도 더 누리고 살기 좋은 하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바란다.
좋아하는 가사 중 하나가 있을 때 잘해 후회하지 말고 입니다. 후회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한에서 최선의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내년에도 아자아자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정양면에 사는 정수진입니다. 하동으로 이사온 지 삼 년, 시골집을 수리해 봄, 여름, 가을에는 민박집을 열고 겨울엔 인도와 네팔에서 엔지오 활동, 안나푸르나 트레킹을 포함한 여행 안내를 합니다. 정치인에게 바란다. 자연에게도 사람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 개발은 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산업단지, 도로, 공공건축물을 그만 짓고 기존에 만들었으나 활용되지 못하는 공공건물의 쓰임을 잘 살리면 좋겠습니다. 지역 사람들의 삶을 더 평화롭고 재미나게 만드는 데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바란다. 텃밭을 잘 가꿔보고 싶습니다. 외부 활동을 하느라 제대로 챙기지 못했던 살림, 먹거리를 부지런히 챙기고 울타리를 넓혀 주변의 친구들, 하동 또래 청년들과 일상을 정성스레 살아가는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글과 사진으로 기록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금성면의 전미경입니다. 정치인에게 바란다. 현재 활약하고 있는 정치인에게 바라는 건 없습니다. 현재의 우리나라 제도나 현실이 내가 처한 서민, 약자들을 위한 위민의 정치인이나 영향력이 있는 정당이 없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바란다. 나 스스로의 분수와 위치를 알고 그에 맞게 처신하며 살아가려 합니다. 옥종면의 정건욱입니다. 옥종면 하동에서 태어나 귀농한 지 칠 년 차, 부모님과 함께 유기농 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정치인에게 바란다. 작은 마을 공동체에서도 구성원들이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정치인의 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철학이 없는 정치꾼은 배제되어야 합니다. 나에게 바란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올해보다 더 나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계획과 실행에 더 많은 신경을 쓰고 체력 관리를 통해 좋은 컨디션으로 매사에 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전면의 강택환입니다. 양보에서 태어나 귀향하여 이주민 자녀 방문 지도교사, 문화관광 해설사, 마을 이장 등을 했고 시니어 합창단원으로 재미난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치인에게 바란다. 정치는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책임지는 거대한 물줄기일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는 모두가 소외됨이 없이 물줄기에 도착, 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나에게 바란다. 건강한 삶이 되길 바랍니다. 배다리 장터에 남아있는 상가를 리모델링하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무상임대도 가능하니 젊은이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하동읍성과 천년장터 배다리장의 부활이 시작되면 좋겠습니다. 오하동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면 우리마을 두루두루 홍마리 기자였습니다.